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두 손 꼭 잡고 살아온 수많은 날들을 지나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 많았소. 고왔던 마음에 써내려간 세월 속의 일길, 오늘도 얼룩진 눈물 속에 혼자 울고 있나요? 당신을 바라보면 미안하고 또 미안해. 사랑이란 사랑이란 죽어도 쓰지 못할 이야기. 두 눈 꾹 감고 견디며 운명이라 생각하며 여기까지 오시느라 애만 있었소. 나보다 더 날 사랑해준 바보 같은 사람, 다음번 생에 나란 사람 다시 만나지 마요. 당신을 바라보면 미안하고 또 미안해. 사랑이란 사랑이란 죽어도 쓰지 못할 이야기. 사랑이란 사랑이란 죽어도 끝내지 못할 이야기.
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박서진 씨 팬클럽 이름이 뭐예요?
네. 닻별입니다.
그죠, 닭별이죠.
닻별. 네, 닻별. 네.
그 무슨 뜻이에요?
닻별이 카시오페아 별자리 있잖아요.
예. 네, 카시오페아 별자리.
그 순수 우리말이 닻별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카시오페아의 별자리를 우리말로 닻별이라고 해요.
네네네네.
전국을 다 다니잖아요.
그러니까요, 저보다 더 바쁘신 분들이 저희 팬클럽에서.
근데 솔직하게 얘기해 줘 보세요.
네네.
전국에 팬들이 다 있는데 지역 중에 어떤 지역이 박서진 씨의 팬들이 가장 많아요?
네. 아, 그게 어디라고 딱 따지긴 그런데 금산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실제로 금산에 자주 오시잖아요.
네네. 네네, 자주 오죠. 네.
그렇죠. 얼마 전에 가족들하고 또 해외 여행 하셨죠?
네네, 해외 여행 다녔습니다.
그렇죠.
네네.
다음에 한번 또 금산도 한번 꼭 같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로 가족과 함께 오고 싶은 도시가 금산이에요.
네. 박서진 씨를 왜 금산에 계신 분들, 아유, 박수 나오시다.
아, 감사합니다.
웬만큼 박서진 씨도 금산 이렇게 곳곳 소개해 줄 정도로 이제 잘 아시잖아요.
그쵸, 뭐가 있죠?
그렇죠. 금산의 대표적인 거는 인삼이에요.
인삼 있죠. 네.
부모님 모시면 제일 먼저 인삼 또 튀김도 또 드시게 할 테고.
튀김 먹어야 되고, 저기 수산센터 가가지고 삼도 사야 되고요.
그렇죠. 아, 잘하시네.
네.
근데 이 박서진 씨를 금산에서 왜 좋아하냐면요.
네.
다른 가수들도 다 열심히 하는데 박서진 씨는
네. 박서진. 네네. 박서준이나 박서진이나 거기서 거기지 뭐.
그만큼 잘생겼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잘생겼다는 얘기예요.
예, 예.
박서진 씨는 왜 금산 국민들이 좋아하냐?
인삼같이 생겼나요?
그런가? 인삼처럼 생기기도 생겼고 열심히 하잖아요.
네네. 그쵸, 그쵸. 네.
이 무대를 최선을 다해요.
뭐.
여러분 그거 못 느끼셨어요?
금산 군민들도 인삼 농사서부터 깻잎 농사 최선을 다하시거든요.
네. 아, 그렇구나.
네, 맞아요, 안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공통점이 있어요.
야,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
그렇죠.
네네.
우리 오늘 인삼의 날이거든요.
네.
축하 메시지 한번 보내주십시오.
금산 인삼의 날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박서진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그러면 본격적으로 우리 박서진 씨하고 놀 준비 되셨습니까? 알겠습니다. 곡 소개해 주시죠.
다음 곡은 저희 대표 타이틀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나야 들려드릴게요.
네, 박서진 씨한테 신나는 무대 맡기겠습니다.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어쩌다 우연이라도 좋아 지나야 지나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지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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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지나야 지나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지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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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널 사랑했나 봐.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지나야 지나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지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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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널 사랑했나 봐. 내가 널 사랑했나 봐. 지나야. 아유, 감사합니다. 지나야 노래 괜찮아요? 그리고 처음에 들려드린 노래가 제가 추석에 나온 신곡 당신 이야기라는 노래였습니다. 그것도 노래 괜찮아요? 앞으로 당신 이야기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아까 노래 부를 때 살짝 좀 웃음이 터졌거든요. 그 앞에서 사진을 찍어주시는데 너무 가까이서 찍어주셔가지고 <laughs> 가까이서 찍어주시는데 그 너무 아래에서 찍어주셔가지고 콧구멍밖에 안 보일까봐 <laughs> 그 사진의 결과물이 상상이 돼가지고 노래를 부를 수가 없었습니다. <laughs> 어쨌든 오늘 인삼의 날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가 아는 정보는 금산 인삼이 다른 지역보다 사포닌 함량이 그렇게 5.6%, 5. 몇 프로가 더 높다고 하던데 맞아요? 그리고 6년근이 제일 좋은 인삼이라고 하더라고요. 더 이상이 있는데 6년근 인삼을 먹어야지 그 제일 뭐 영양분도 많고 뭐도 많고 해가지고 6년근이 제일 짱이다라는 말이 많은데 그것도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 닻별분들이 저보다 나이도 많으신데 <laughs> 전국을 따라다닌다고 힘드시거든요. <laughs> 인삼 좀 사서 좀 건강하게 공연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근데 그러고 보니까 군수님도 아까 머리숱이 많다고 했잖아요. 여러분들도 흰머리가 하나도 없으시고 다 머리숱도 많으시고 검정 색깔 머리만 계시네요. 인삼을 드셔서 그런 거예요? 저 얼마 전에 탈모 진단해봤고 <laughs> 인삼을 먹어야겠다는 생각을 여러분들 보면서 지금 하게 됐습니다. 아, 인삼, 금산 인삼 잘 먹겠습니다. 지나야 들려드렸고, 계속해서 이번에는 현역가왕에서 불렀던 노래를 한 곡 들려드릴까 하는데, 금산 인삼, 금산이 더더욱 잘 되라는 기운을 담아서 장구를 치면서 노래를 할까 하는데 괜찮을까요? 광대 한 곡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오늘 금산에서. 예? 그렇지 머리에다 누렇게 옷에 연지 곤지 곱게 찍어 분단차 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헌이랑 두둥기는 기랑 내 팔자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실 허리 광대가. 예!
바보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엉기랑 두둥기둥기랑 놀아보자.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두둥실 어디 광대가 어디 광대가.
와, 박서진!
아, 감사합니다.
최고다! 야, 아니 근데 행사도 엄청나게 많이 하고 방송도 많이 하고 그러는데 건강관리는 따로 하세요?
네. 네네.
네네.
건강관리요? 아직은 젊어서 안 하고 있었거든요.
아직은 젊어서 안 하고 있었는데.
근데 슬슬 신호가 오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
니도 이제 나이 먹은 몸이다.
아, 아, 예.
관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선배님께서는 더 이제 저보다 있으시잖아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죠. 인삼 먹죠.
인삼 먹으면 돼요?
그럼요.
어디 인삼 먹어야 돼요?
금산 인삼 먹어야죠.
금산 인삼을 먹으면 돼요?
그럼요. 금산 인삼은요, 6년근만 있는 게 아니라 4년근, 5년근, 6년근, 7년근, 그리고 8년근까지 막 이렇게 쭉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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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년근, 6년근, 7년근, 8. 아.
예, 맞아요, 맞아요? 그냥 물어보면 다 맞대.
아니 그러면 오늘은 6년근 먹고 내일은 8년근 먹고 모레는 4년부터 시작해야 돼요?
예, 예. 4년부터 시작해야죠. 그럼 4년부터 시작을 쫙 해줘야죠.
4년부터? 4년부터 단계적으로?
단계적으로. 지금 이 옷도 보니까 이 끝에가 미삼으로 만들었네.
아하. 예. 예. 오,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인삼 뿌리로 만들었구만요.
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옷이 때깔이 다르잖아요.
예.
예.
오늘 좀 신경 좀 썼어요.
싸.
<laughs>
그리고 지난 9월에 신곡 나랑 가요를 발매했죠?
네네, 나랑 가요 발매했습니다.
어떤 곡이에요?
나랑 가요는 우리 함께 데이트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같이 갈까요? 라는 뜻으로 좀 내용이 경쾌한 멜로디에 신나는 곡입니다.
그러면 나랑 갈 때 누구랑 가고 싶어요?
누구랑? 누구랑 갈까요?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갔으면 좋겠는데.
아, 그래?
네.
그러면 이 많은 분들하고 어딜 갈까요?
나랑 데이트 가요, 데이트 가요, 그 산으로 산악길 따라. 네.
어, 간드러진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뭐 그게 간드러져요.
감사합니다.
예, 같이 막 따라가고 싶고 막 그런 느낌이 막 듭니다.
네네.
금산 인삼의 날을 기념해서 금산을 찾아준 많은 분들과 우리 청취자분들이 지금 계시는데 2025년 활동 계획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어떤 계획들이 있어요?
네. 이제 2달도 안 남았더라고요.
그렇죠.
연말에 콘서트를 계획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나온 신곡으로 열심히 활동할 예정입니다.
끝으로 팬 여러분들한테 각 지역을 다니니까 많은 선물 많이 받아봤잖아요.
네네.
인삼도 받아본 적 있어요?
인삼 받아봤어요.
아, 그래요?
그리고 군수님도 인삼을 주셨어요, 저한테.
아, 진짜요?
네, 저번에.
그 인삼 드시니까 어때요?
사람이 달라지더라고요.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진짜 건강관리 잘 하셔가지고 앞으로도 우리 금산 오셔가지고 팬 여러분들한테 즐거운 노래 많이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자, 끝으로 끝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함께해서 여러분 행복했고요. 더더욱 열심히 노력하는 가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이창명의 특송과 함께 2시간 우리 무대 위에서 뭔가 여쭤봤을 때 크게 대답해 줄 때가 가장 기분 좋잖아요.
네.
그렇죠? 자, 이창명의 특송 함께한 2시간 즐거우셨습니까? 감사합니다. 금산인삼 많이 사 드실 거죠? 끝으로 국내 최대 규모인 금산 인삼시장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인삼부터 홍삼, 백삼, 태극삼까지 다양한 종류의 인삼과 인삼 가공품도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인삼을 이용한 각종 건강식품과 화장품 등도 판매하고 있다고 하니까 금산에 오신 김에 인삼으로 외면도 가꾸고 내면도 돌보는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OBS 라디오 이창명의 특송 특집 공개방송 금산 인삼의 날 마지막 무대 우리 박서진 씨에게 맡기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금산의 아들 이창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서진 씨에게 박수 보내주세요.
신나게 메들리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예!
허리를 외로운 이정표 밑에 말을 내는 나그네야 해가 졌느냐. 쉬지 말고 달빛에 길을 묻어 꿈에 얼른 꿈에 얼른 항구 찾아가더라. 좋다. Yeah, yeah. 이제 흐르는 주말 동서남북 비를 부른 나그네야 봄이 왔네. 한 번 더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붙잡고 이름을 물어 물에 비치는 물에 비치는 금산 찾아가더라. 산꽃이 필 때면 돌아가곤 나던 내 사랑 순우리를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가는 문틈새로 새겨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다시 가야 해. 금산으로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금산으로 가야 해. 순이 정자 말자 동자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를 18 이름은 순이 좋다. 여러분 신나십니까? 신나신다면 소리 질러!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흐르는 내 세월이란자 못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다 청춘아 왜 불러 내 청춘아 어딜 가느냐. 앵콜! 여러분 앵콜 해주실 줄 알고 하나 더 가져오긴 했어요. 어쨌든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릴까 하는데요. 앞으로도 금산, 인삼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박서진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리아리 쓸쓸 아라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아주까리 정다른 구경자리 산구남 정자로만 만나보세. 아리아리 열나는 콩맞춘 내 열고 아주까리 이 동백 외연가 아리아리.
아리랑 고개 주막집을 짓고 정들이 오기만 기다리다. 아리아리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금산으로 넘어가나. 감사합니다.